세계. 어린 소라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부처님은 어떤 분이실까? 소라는 할머니에게 달려갔어요. 할머니, 천국과 극락세계는 정말 있는 곳인가요? 할머니는 소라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사랑하는 소라야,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아름다운 것들이 아주 많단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신다고 믿고 또 어떤 사람들은 부처님이 우리에게 평화로운 길을 보여주신다고 생각한단다. 천국과 극락세계는 어쩌면 우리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할 때 만들어지는 아름다운 마음의 공간일지도 몰라. 네가 친구와 웃음을 나눌 때, 어려운 이웃을 도울 때, 꽃을 보며 행복해할 때, 바로 그 순간이 작은 천국이 되는 거지. 그리고 네가 마음속으로 평화를 찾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이해할 때 그곳이 바로 극락세계와 같단다. 소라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음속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죠. 할머니, 그럼 하나님과 부처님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계신 거네요. 소라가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할머니는 소라의 손을 잡고 함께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이 그들의 마음속에 빛나고 있었죠.